안녕하십니까. 7과 새로 배운 한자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학교에서만 계속 만나고 싶었는데 또 부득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이렇게 또 수업을 받아가다 보면 다시 학교에서 만날 날도 있을 거고, 코로나19가 또 우리 곁을 떠날 날도 올 겁니다. 이제 백신도 개발됐으니까 조금만 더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참고 이겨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한자가 고기 잡을 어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총액은 14획입니다. 부수는 삼수변 물수입니다. 빼면 11획입니다. 고기 잡을 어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어선이 있죠. 어선. 고기 잡을 어, 배선. 배선자입니다. 어선. 고기잡이 하는 배죠. SHIN fishing boat. 어선이죠. 그 다음 어선에서 고기를 잡는 사람. 고기 잡을 어, 지아비 부. 물고기 잡는 걸 업으로 삼는 사람을 어부라고 하죠. Fisherman 이라고 하죠. 그 다음 물고기 잡는 걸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 고기 잡을 어, 마을촌, 어촌이죠. 뭐 굳이 영어로 치자면 fishing village. 물고기 잡이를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죠. 다음 한자가 이로울 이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액은 7획, 부수는 성칼도방 칼도 빼면 5획이 되죠. 이로울 이자가 들어간 한자는 무엇이죠? 그렇죠. 이익, 이로울 이자와 더할 이자, 이로움을 더한다. 이로움, 물질적, 정신적으로 보탬이 있는 걸 말하죠. Profit. 그 다음 이득, 이로울 이자와 얻을 득자.
이득은 이익을 얻다 라는 뜻이죠. 뭐 profit은 되지만 gain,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 할 때 쓰는 거죠. 그 다음 흔히 많이 쓰는 있을 유, 이롤리, 유리하다, 유리하다, 이익이 있다라는 거죠. 아, 오랜만에 선생님 수업하다 보니까 첫 번째 한자 설명을 놓쳤네요. 뜻을 나타내는 산수변 플러스 음을 나타내는 물고기 어자, 여기서 어라는 음을 가져왔죠. 형성의 원리로 만들어졌습니다. 1호 리자는 벼화자 플러스 칼도자에서 벼를 벨 수 있을 정도로 칼이 날카롭다. 원래는 예리하다라는 뜻인데 예리한 칼이 어때요? 벼를 베는데 더 유리하죠? 그래서 유리하다, 이익, 날카롭다, 예리하다 그런 뜻들을 갖습니다. 다음은 걸음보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액은 7액, 부수는 뭐예요? 그칠지자죠? 빼면 3액입니다. 걸음보자가 들어간 한자는 무엇이죠? 그렇죠. 나아갈 진, 걸음보, 진보. 자, 더욱 발달하다, progress. 그 다음 여러분들 차를 타지 않고 걸어가는 걸 뭐라 그래요? 무슨 여행? 도보. 이 도자는 다만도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먹기만 하는 걸 무의도식이라고 하죠. 도식 할 때도 다만도자를 씁니다. 다만도 먹으시라면 일하지 않고 그냥 먹기만 하는 거 무의도식이라고 하죠. 그 다음 진보가 있으면 얘는 앞으로 나가는 거고 뒤로 물러나는 건 퇴보가 있겠죠. 물러날 퇴, 걸음보, 퇴보, regression. 자, 보자는 옛날에 이렇게 썼거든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 그칠 지자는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에서 발바닥으로 발이 붙었다가 떨어져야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그칠 지자가 들어가면 이동하다라는 뜻인데, 걸음보자는 원래 그칠 지자가 두 개 겹친 거예요. 그리고 양발로 지그재그로 걷다, 걸음걸이, 이동하다, 걸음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다음 기다릴 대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액은 9액, 부수는 자축거릴 척, 두인변이라고 해요. 두인변. 두인변 또는 자축거릴 척. 요걸 부수로 쓰면 이것도 이동하다라는 뜻입니다. 아까 그림 그칠지자도 이동하다라는 뜻이죠. 자, 기다릴 때자에서 두인변 빼면 3 빼면 6획이 되겠죠. 자, 기다릴 때자가 들어가는 거 뭐 있죠? 기약할 기, 기다릴 때 기대하다, expectation 하면 기대하다. 어떠한 때를 정해놓고 희망을 갖고 기약한 것. 이건 기약하다, 약속한 거죠. 약속한 걸 기다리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이루어지도록. 그 다음에 기다릴 때자와 닿을 접자, 이을 접자, 하면 대접, 대접, 리셉션 하면 연회장 그런 뜻이 또 있죠. 그래서 대접하다라는 거예요. 손님을 맞다, 음식을 차려놓고 손님을 맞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대기, 기다릴 때 기자가 좀 어렵긴 한데 차근차근 쓰면 됩니다. 때 기자입니다. 대기라는 건 뭐예요? 기회, 이거 기회. 기회를 이렇게 쓰거든요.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다 라는 게 대기입니다. 대자는 자, 아까 두인변이 이동하다 라는 뜻이고 플러스 절사자인데 중국의 불교가 들어오기 전까지 절사자가 관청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관청으로 가다 라는 뜻인데 관청에서는 어떻게 일 처리가 느리죠. 그래서 일 처리가 될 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리다. 그래서 기다릴 때가 뜻이 됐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침 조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액은 12획, 부수는 8월 빼면 8획. 아침 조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무엇이 있죠? 조. 그렇죠. 아침조, 저녁석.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조석기가 아니라 얘는 아침, 저녁입니다. 뭐 굳이 영어로 치면 morning and evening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조반, 아침 조자와 밥반자입니다.
조반. 영어로 뭐예요? Breakfast. 이거 재밌죠? Break는 뭐예요? 깨다 라는 뜻이에요. Fast는, breakfast 할 때 fast는 빠르다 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명사로 쓰이면 단식입니다. 단식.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단식을 깨는 거예요. 저녁 먹고 계속 안 먹다가 단식이죠? 그러다가 그걸 깨트리는 게 처음 먹는 게 아침이죠. 그래서 breakfast, breakfast 하면 단식을 깨트리다, 아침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런 거 참 재밌죠? 그 다음 아침 조자와 조정정자, 조정정. 이때 조자는요, 아침이라는 뜻이 아니라 royal, 왕조, 왕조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조정은 court, court 하면 여러분들 법, 테니스 코트도 되지만 법원, 법정 그런 데도 되죠. 그래서 코트 하면 나라의 일을, 나라의 정치를 의논하는 곳, 장소를 조정이라고 합니다. 조정 대신 할 때 우리나라 그런 말 쓰죠. 그 다음 거짓 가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총액은 11에 구수는 사람인 변 빼면 구액이 되겠죠. 거짓 가짜 들어간 거 있죠? 거짓 가, 얼굴면, 가면, 종이나 나무 따위로 만든 가짜 얼굴이죠. 마스크, 마스크 하죠. 요즘 여러분들 많이 쓰고 있죠. 그 다음 거짓 가짜와 정할 정자입니다. 이 거짓 가짜에는 거짓이라는 뜻도 있지만 임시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가건물. 지은 건물이 아니라 그 새로운 건물이 지어지기 전에 임시로 거처하도록 지은 가건물이라 하죠. 다리도 진짜 다리가 놓기 전에 임시로 다니라고 하는 데가 가교입니다. 가교. 가정이라는 건 뭐냐면 임시로 정했다는 거예요. 자, 이걸로 치면 if 뭐 이러죠. 자, 만일 뭐만 하면 가정형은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아니요. 자, 이렇게 한다고 하면 네가 가정하는 거, 임시로 정하는 거, 네가 수업 시간에 떠들면 나한테 혼낼 거야 라고 가정형이죠. 네가 대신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하면 칭찬을 받을 거야 라고 임시로 정해놓는 거죠. 그게 가정입니다. 그 다음에 자, 말씀 설정과 결합한 가설. 가설은 어떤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설정된 명제죠. 만일 뭐뭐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가설을 설정해 놓고 그 가설을 증명하는 거죠. 과학 실험이다 이런 겁니다. 이러면 이럴 것이다 라고 해놓고 예를 들어서 썩은 생선에다가 생선을 잘 밀봉해 두면 벌레가 생기지 않을 거다 라고, 벌레는 외부에서 온다 라는 가설을 놓고, 그러면 똑같이 생선을 놔두고 한 생선은 그냥 놔두고 한 생선은 싹 잘 밀봉하는 거죠. 근데 나중에 결국 보니까 밀봉된 건 벌레가 안 생긴데 밀봉되지 않은 건 벌레가 생겼다. 그러면 외부에서 들어온 거다, 내부에서 생긴 것이 아니다 라는 가설을 입증하는 거죠. 과학은 그렇습니다. 과학은 가설을 설정하고 가설을 증명하는 것의 연속입니다. 다음 도울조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액은 7액, 부수는 힘력 빼면 5액이 되겠죠. 도울조자가 들어간 한자는 무엇이죠? 합할협, 협조. 자, 힘을 합해서 도우는 거죠. Cooperation. 그 다음 어떤 일을 할 때 옆에서 자꾸 도와주는 사람 뭐라 그러죠? 기울보자를 써서 보조, 도울보라고 합니다. 어시스턴트. 그 다음 도울 조자를 써서 길장자입니다. 조장. 길장자를 쓰면 어떤 일을 도와준다라는 뜻인데, 조장이란 말은 주로 안 좋은 걸 말합니다. 공포 분위기를 조장한다, 악성 루머를 조장했다. 조장이란 건 안 좋은 걸 의미합니다. 자, 조자는 이게 도마라는 뜻인데, 도마 플러스 협력자인데요. 도마 또는 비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에서 큰 비석을 세울 때 혼자 힘으로 세우기 힘들죠. 그래서 힘을 여러 사람이 도와서 비석을 세운다 해서 도울 조자라는 뜻을 갖습니다. 아, 이거 아까 아침 조자도 설명을 안 했네요. 아침 조자도 보시면 풀초자 플러스 해일자 플러스 달월자입니다. 풀숲 사이에 해가 떠오르고 있고 아직 달도 있는 때, 언제 아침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선생님도 촬영을 해서 조금 중간에 끊김이 있었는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에 있을 때도 여러분들 영상 꼭 챙겨보시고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업 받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